안녕하세요. 저는 국회의원 이광재입니다. 오늘 잘생긴 남자 우리 윤병태 부시장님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제가 나주까지 갔어야 됐는데 못 가서 죄송합니다. 제가 김영록 지사님의 요청으로 제가 전라남도 정책고문을 삼 년이나 했습니다. 그래서 전라남도를 꽤 여러 번 가보게 됐습니다. 그러면서 만나게 된 분이 바로 윤병태 부시장입니다. 윤병태 부시장은 기본적으로 기재부에 있던 공무원 출신입니다. 그래서 경제관념이 분명합니다. 저는 민주당에서 뉴딜 본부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꼭 함께 이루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 저기 우리 목포 신안에 삼사십조 원을 투입하는 해상풍력을 만들어서 한번 이 나주에 있는 혁신도시, 결국 한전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에너지 하면 기후변화를 넘어서는 에너지 하면은 저는 나주가 되고 전라남도가 돼야 한다 라고 생각합니다. 또 하나는 이 나주에 한전에 와 있기 때문에 약 삼백 개 기업이 와 있습니다. 이 기업에서 결국은 새로운 전기와 관련된 미래 산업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더 나아가서 에너지를 생산하는데 생산에 참여하게 되면 일정 정도 주민소득을 받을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재생에너지의 국민소득이 생기는 일도 함께 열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남, 나주는 원주의 혁신도시만큼 잘 되는 곳입니다. 이제 한전공대까지 잘 돼서 앞으로 에너지, 전기의 시대가 오게 됩니다. 그럼 전기의 시대를 이끌어갔으면 참 좋겠습니다. 우리 윤병태 부지사님은 일을 잘하는 사람입니다. 우리 함께 멋있는 한 도시 나주가, 호남이 일어섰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선배가 신정훈 선배입니다. 멋지게 아름다운 나주를 헤쳐나갔으면, 미래를 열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존경하는 나주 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저는 전 민주당의 원내대표와 주러시아 대사를 역임했던 우윤근입니다. 먼저 윤병태 전 전남 정무부지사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와 윤 전 부지사와의 인연은 아주 오래됐습니다. 아, 전 부지사께서 기재부에 일할 때부터 알게 됐고 또 최근에는 함께 등산을 하면서 더 깊은 우정을 맺고 있습니다. 특히 제가 방